안녕하세요. 키즈 유튜버 일 일차 도완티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헤헤. 그럼 출발해볼까요? 후후! Let's go! 우와! 아름다운 마을이 있네요. 여기 벚꽃나무도 있고. 뭐야? 이게 뭐예요? 뭐야 가스가? 뭐야 이거? 제가 찾아놓은 땅굴이 여기 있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다이아를 찾아야 되거든요. 땅을 파러 갈 거야. 최고의 땅 파기맨이 될 거야. 그 동굴 들어가는 길이 있었는데 여기로 들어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마인크래프트 저주에 걸려서 다이아몬드 한 세트를 캘 때까지 원래 몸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지금 마인크래프트 저주 걸려서 이 몸으로 살게 됐거든요. 다이아 한 세트로 네모 저주 탈출하기. 얼른 네모 저주 탈출했으면 좋겠나 보다. 이 지독한 저주! 나의 멋진 모습을 네모네모 저주로 가려버리다니. 괘씸한 녀석. 이 저주를 풀고 말 거예요. 정말 지독한 저주구만. 다이아 아까 잘 나오다가 왜 안 나오지? 곤란한걸. 알아 알아 알아. 네 말투가 더 지독해라고 말하고 싶은 거 아는데 <laughs> 좀만 참아봐, 좀만 참아봐. 헤헤. 어, 다이아몬드를 찾았어요. 이 저주를 풀어낼 수 있는 다이아 세 개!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건 어째서일까? 저주 해제까지 몇 걸음이야 이거, 몇 걸음. 이거 인생 한 방이야 임마. 어, 어이구 제가 무슨 말을. <laughs> 다들 나보다 더 절박한 것 같다. 이 저주에서. 난 나름 괜찮거든요. 이런 삶도 나쁘지 않달까? 와르크나이카모. 자, 다음! 아, 저기 또 깊숙이 들어가는 길이 있구만. 저기 나중에 들어가겠습니다. 으! 뭐야! 나 뭐 갑옷 없었나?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한 번에 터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 내 레벨! 아, 삼십 레벨! 아, 삼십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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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레벨. 오, 찾았어요! 냠냠냠냠냠냠. 갑옷 부서지고 이런 거 없었는데 왜 죽은 걸까? 긁적긁적. 크리퍼는 어쩌다 저렇게 펑펑 터지는 몸을 갖게 된 걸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른 분들은 다시 누르지 마세요. 자꾸 한 번 더 누른대. 아, 여기네. 아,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는 creeper가 터지게 둬. 이거는 creeper가 터지게 둬. 내가 지금 키즈 유튜브로 보이냐? <laughs> 어린이들, 어린이들아, 야 어린이들아, 이게 현실이야. 이게 사회고 이게 세상이야. 어? 이게 세상이라고. 한눈 파는 사이에 이렇게 터져가지고 죽는 이게 세상이야. 알겠어? 감사합니다. 아, 싫어. 너 죽기 싫어. 그러자요. 아, 좀 느긋하게 갈까? 어? 고기다.
에잇! 에잇! 어디였지? 아, 여긴가? 저기 있다. 어어 다이아 있어요, 다이아 있어요. 야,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죠. 오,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어딨지? 괜찮아, 곡괭이 만들면 돼. 나뭇가지가 없댔어요? 근데 저기 아까 폐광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 나무를 캐오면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지 돼. 그냥 떨어져. 터뜨려. 잡아. 윙크해. 킵 고잉. 근데 여기서는 다이아를 쓸 수밖에 없겠는데. 쓴 걸로 불리면 돼! 쓴 걸로 불리면 된단 말이야. 다이아, 다이아 좀만 빌려줘봐. 어? 진짜 이번에 꿈이 좋아. 도링아, 오늘은 꿈이 좋아. 어? 다 이거 내가 내가 이걸 써가지고 다이아 불려올 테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번엔 진짜 진짜. 헤헤, 다이아몬드다. 하나! 하나 나왔어, 하나. 이럴 순 없어. <gasps> 삼 다이아? 내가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될까요? 나야야야. <gasps> 헉 하고 놀라다가 <laughs> 사레 들렸다. 아, 죄송해요. 키즈 유튜버인데 제 몸은 키즈가 아니라서 가끔 이렇게 어, 그 몸이 팀플이 안 될 때가 있어요. <laughs> 글짝글짝. 어, 저거 다이아 아니에요? 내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다이아몬드 찾은 것 같은데. 부담스럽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와, 맛있다. 서른세 개, 서른세 개. 지금 반 넘었어요. 반절 넘었어요, 지금. 어? 좋다, 좋다. 한 번 더 쏴봐. 그렇지! 아하, 바보 같은 녀석들. 바보 같... 아! 오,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시는 놀리지 않겠어요. 다시는 몬스터를 놀리지 않겠어. 다이아 냄새. 다이아 냄새. 아, 그냥 가을이라 건조한 거였나? 비염 조심하세요, 여러분. 저는 없지만. 메이데이! 온 김에 여기까지? 온 김에 여기 뭐지? 어? 방금 라임! 안녕하세요, 메이데이 도환입니다. 이번 쇼미더머니 참가 안 합니다. 쇼미더머니 참가 어떻게 해. 하는 동안 여러분을 못 보잖아요. 에잇! 에잇! 야, 다이아 많이 캐서 우리 엄마 이제 고생 안 시키려고 나 이제. 나 무시했던 놈들 다이아 보면 절대 절대 무시 못해. 이게 힙합이지. 지금까지 나 무시했던 놈들 내 다이아 개수 보고 내 다이아 개수 사십이 에이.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내가 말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맡겨줘, 도링아. 널 위해서라면 난 괴물도 될 수 있어. Let's go! 근데 마을 발견. 마을에도 다이아몬드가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제가 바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다이아! 다이아다! 다이아다! 이렇게 하나씩 소소하게 나온다니까. 방금 다이아 있었다고요? 어디요? 어디요? 위에 다이아? 위에? 위에요? 어디요? 지금 위에 보고 있는데. 아, 방금 그거랑 착각함?
에잇! 에잇! 헤헤! 돌아오라. 저주 풀린 김도환이여. 오라, 세 개만 더 오라. 몇 개야? 하나, 두 개 남았어요, 여러분. 두 개, 두 개. <gasps> 여러분, 다이아 이거! 두 덩이, 두 덩이. 해서 다이아 육십사 개 캐기 미션 대성공. 드디어 저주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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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아, 몸이 돌아왔잖아. 돌아왔어요. 자, 다음! 아, 뭔가, 뭔가 지금 이, 이 상태로 있으니까 그 정신없던 자아를 좀 내려놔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얼굴 진짜 너무 반가워요. 아, 미션 성공까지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 다이아몬드 가지고 안전하게 집까지 도착구를 해야 돼. 채팅창 재밌는 채팅 치지 마세요. 집 돌아갈 때까지 사무적이고 재미없고 평이한 채팅만 쳐주세요. 자꾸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하단 말이야. 숨겨놔야지. 아무도 못 찾게. 여기에 숨겨놓으면 못 찾겠지. 계단 아래. 여기 숨겨놔야지. 다이아. 글짝 글짝. 아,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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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후후. 괜찮냐고요? 괜찮아 보이냐? 용암에 빠졌습니다. 누가 그걸 몰라? 나도 용암에 빠진 거 내가.